어, 제가 소개해드릴 사람은 소진입니다. 어, 소진의 그 이야기 분량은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laughs> 근데 이제 저는 사기열전에서 소진 이야기를 보면 사기열전 어떻게 나와 있냐면, 소진은 그 동주 낙양 사람으로 그 스승을 찾아 동쪽 제나라라고 해서 기곡 선생에게 배웠다. 이게 첫 문장이에요. 시작 문장. 그래서 이제 이 그 사마천이가 공부로 소진 이야기를 시작한 이 이유가 있지 않겠어요, 그죠? 그래서 이제 아마 제 추측에는 소진에게 공부가 특별한 남다른 의미를 갖고 있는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아니나 다를까 읽다 보면 공부가 소진에게 얼마나 그 인생을 살아가는데 얼마나 커다란 이 뭐랄까 어, 도움이 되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 저는 이 소진의 어, 이야기를 시작하려고 하는데, 사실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소진, 소진 유세가 소진이잖아요, 그죠? 근데 유세가 소진으로 존재할 수 있었던 것 또한 마찬가지로 공부의 힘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음, 소진에게 공부가 왜 그렇게 중요한 의미를 가졌는지, 그리고 소진은 이런 공부를 통해서 무엇을 얻었는지, 그리고 그의 삶에서 이 공부는 어떻게 사용되었는지, 이런 문제를 가지고 소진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그 소진은 왜 그 자신의 삶을 중요한 방도로서 이 공부를 선택했을까요? 어, 이게 이거 이 그에 대한 답을 알려면 소진이 살았던 그, 그 전국시대라는 그 상황, 그 상황 속에 바로 답이 있어요. 전국시대는 이제 전국시대가 어떤 시대인가 잘 아시죠, 그죠? 정말 전쟁의 시대였어요. 어, 전쟁의 시대라는 것은 사실 어, 누구라도 언제라도 죽을 수 있는 시대, 그런 시대가 전쟁의 시대잖아요, 그죠? 그러면 어, 이제 그런 시대에서는 그 우리가 평화로운 시대의 어떤 어, 살아가는 방식과는 좀 다른 방식으로 살아야 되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 이전에, 그러니까 평화로운 시대라고 할 수 있는 춘추전국시대 이전의 시대는 어땠는가 보면, 그때는 이제 보통 천자를 중심으로 이 그 모든 신분들이 신분 제도가 그 세습이 되는 그런 신분 사회였어요. 예를 들면 아버지가 제후야, 그럼 나도 제후야. 아버지가 농민이야, 그럼 당연히 자식은 농민이 되는 그런 신부제 사회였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그 전쟁의 시대가 되면서 이 전쟁이 이 신분을, 신분 혁명을 팍 일으킨 거예요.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이 전국 시대에는 개인이 능력이 있으면 그 재능에 의해서 지위와 재물을 언제든지 얻을 수 있는 그런 시대로 변한 거죠.
그래서 그 그렇게 되자 사람들이 어떻게 움직였을까? 다 그 사람들이 자기의 능력을 알아봐주는 사람을 찾아서 이 나라 저 나라를 막 돌아다니게 됩니다. 소진도 사실은 그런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소진은 좀 남다르게 뭔가 어, 이 시대에 필요한 걸 공부라고 생각했던 거죠. 그래서 이제 기곡 선생을 찾아가서 그 학문을 배우게 됩니다. 이게 조금 다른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은 스스로 자기가 되게 비루한 집안의 자식이라고 스스로 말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이제 가난한 농민의 집에 태어난 그 농민이, 농민의 자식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그 이런 공부의 뜻을 두는 순간 소진은 이제 공부를 통해서 뭔가 자기의 신분을 바꿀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이제 가진 거죠, 그죠? 그래서 그 기곡 선생에게 가서 공부를 이제 수년간 공부를 했겠죠. 그걸 다 마치고 나서 자기 또 마찬가지로 이 나라 저 나라를 쫓아다니면서 그 수년 동안 유세 과정을 거치게 돼요. 그런데 그 몇 년 동안 유세를 계속했는데 특별한 성과를 얻지 못했어요. 근데 이제 그때 유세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이제 이, 이 돈이나 이런 걸 다 가져갔지만 그게 다 이제 떨어지고 더 이상 어, 경제적인 어떤 곤란함 때문에 있을 수가 없는 이런 상황까지 이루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은 어쩔 수 없이 이제 낙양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근데 돌아왔을 때 그 식구들의 이제 이 그 소진을 대하는 태도가 어, 어땠, 어땠을까요? 너무 기가 찼겠죠, 그죠? 돈을 갖고 집을 나갔는데 거지, 야, 빈, 빈털터리가 돼 거지 모습으로 돌아온 소진을 얼마나 기가 찼겠어요. 소진이 어떻게 표현을 하냐면 자기가 돌아오는데 아내는 배틀 작업을 하면서 자기를 거들떠 보지도 않고 형수는 밥 지을 준비도 하지 않고 그리고 부모는 어, 대화조차 걸려고 들지 않았다 이렇게 표현하면서 막 한탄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멸시와 천대 이런 걸 그 당하, 당하고 있었지만 사실 식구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어쨌겠어요. 그 돈 갖고 나간 놈이 농사나 지으면은 그냥 밥이나 먹고 살 텐데 이거는 가가지고 이게 혀, 혀, 새치혀를 놀려가지고 돈을 벌겠다고 간 놈이 거지 신세가 돌아왔으니까 얼마나 기가 차겠어요, 그죠? 근데 이제 그러면서 당연히 이제 그런 눈초리로 멸시의 눈초리를 쳐다보고 있으니까 소진이 이제 그걸 보면서 한탄하면서 음 이제 뭐 한탄을 했겠죠. 근데 이제 오히려 이런 상황들이 소진에게는 새로운 결심을 할 수 있는 어떤 계기가 됩니다. 그래서 어 그 소진이 어, 소진이 선비라면 선비가 머리를 숙여서 글 공부를 한다는 것은 뭔가 영의 여, 영화와 나의 존귀함을 얻기 위해서 하는 건데 그것을 얻지 못한다면 어떻게 아무리 많은 책을 읽는 무슨 소용이 있겠어 이러면서 이제 그 방에 들어가서 두문불출하고 책을 읽기 시작합니다. 그때 소진이 마, 만났던 책이 바로 음, 여러분이 아, 알고 있는 엄부, 태공이 지은 그 병서인 엄부라는 책이거든요. 네, 그 책을 찾아서 정말 미친 듯이 공부를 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이제 이 표현을 어떻게 했냐면 잠이 오면은 송곳으로 이 넓적다리를 찔러서 피가 발까지 흘, 발끝까지 흘러내려도 쉬지 않고 공부했다. 뭐 이런 표현이 나와요. 그 정도로 열심히 공부를 한 거예요. 그러기를 한 일 년 정도 하고 나니까는 어, 일 년 정도 하고 나서 마침내 깨달음이 왔어요. 그게 말하면 최장마이. 최장마이라는 이 이치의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근데 이제 이 최장마이가 뭐냐면 이거 그 당시의 시세를 헤아리고 그리고 이제 군주를 설득할 수 있는 비술이에요. 일종의 심리학 같은 거예요. 사람의 마음을 읽고 그 마음을 읽고 나서 어떻게 설득할 것인가, 이런 기술 이런 건데 그걸 이제 깨달은 거죠. 그러면서 스스로 그 어 뭐라고 그랬냐면 이런 이 방법만 있으면 천하의 어떤 군주라도 내가 설득할 수 있겠구나 이러면서 스스로 감탄을 했다고 해요. 근데 우스운 거는 뭐 재밌는 건 뭐냐면 이 최적마이가 책에 보면은 이 체편과 마편의 그 어떤 핵심 사항인데 체편과 마편을 기곡자가 지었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옛날에도 기곡자 밑에서 공부를 했으니까 당연히 이 공부를 했겠죠. 근데 그때는 그걸 가지고 유세를 나갔는데 아무런 결과를 못 얻었는데 이 깨달음을 얻고 나서 자기가 스스로 이제 이렇게 어 이제 깨달음을 얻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어 막 혼자 성분했던 거죠. 그렇다면 왜 당시 그 과거 어 과거에 그 똑같은 책을 봤는데 깨달음을 얻지 못했는데 지금 얻은 깨달음이 대체 무엇이었을까 궁금하시죠, 그죠? 그래서 이 깨달음이 뭔지를 사실 그 어, 이 소진이 기곡 그 선생한테 배우고 나서 유세를 한 내용과 그리고 깨닫고 나서 한 유세, 이 두 가지 내용을 가지고서 깨달음이 뭔지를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기곡 선생에게 도움을, 아니, 배움을 얻어서 처음 유세를 한 사람이 바로 그 진나라 혜문왕이었어요. 진해문왕. 근데 이제 그때 첫 유세를 가서 이 사람이 뭐라고 했냐면 진해문, 진해문왕을 만나서 어, 연행만이 당신이 제왕이 될 수 있는 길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연행이 뭔지 아시죠? 연행은 진나라를 중심에 두고 다른, 다른 나라들이 이렇게 진나라를 따르게 함으로써 힘의 중심을 진나라에 두는 그런 방식이에요. 그러면서 음, 소진은 진나라는 지형상으로도 천하 요새이고 그리고 경제적으로 물질적으로 되게 풍부한 나라다. 그리고 그뿐 아니고 어, 당신은 정말 어, 총명하고 뛰어난 대왕이다. 이래서 막, 차, 막 이렇게 그 칭찬을 막 해요. 그러니까 지금 싸움을 위해서 백성들에게 병법을 가르쳐라. 어, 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지금의 어떤 상황들은 음, 싸움이 필요한 시대라고 생각했던 거죠. 그죠? 그래서 대체로 그 싸우지 않고 이, 이익을 거두거나 그리고 가만히 앉아서 영토를 넓히는 일들은 어디에도 없었다. 그러면 지금은 정말 전쟁을 할 수밖에 없는 시대라고 역설을 해요. 그리고 봐라, 사망오제라는 사람들이 자기의 뜻을 펼칠 때 전쟁 안 하고 펼친 사람이 어디 있더냐 이런 식으로 막 설득을 하거든요. 음, 그런데 이제 그, 그래서 결국 그 핵심이 뭐냐면 이 무력을 통해 통하지 않으면 진나라가 이 천하의 주인이 될 수 없다는 취지였어요. 그런데 이 진해문왕이 어떻게 했을까요? 진해문왕은 그때 이제 아까 상황 이야기 들으셨죠? 이 진해문왕의 아버지가 진호공이었어요. 그러니까 아까 진호공 그 상황 상황이 그때 막 죽고 진해문왕이 올라왔었거든요. 그러니까 진해문왕 그 과정을 보면서 유세가에 대한 어떤 신뢰 같은 것들이 없었어요. 별로 좋아하지 않았어요. 그런데다가 진해문왕이잖아요. 문왕이잖아요. 문왕은 실제 무력보다는 이 물리에 더 중심을 두는 그 그게 그걸 더 좋아한다면 좋아하는 거고 그런 왕이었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소진의 말을 어, 받아들이지 않았겠죠. 소진은 이렇게 이제 아무런 그 결과물 없이 그 정말 거짓골로 해가 집으로 돌아간 이제 이 경우가 바로 진해문왕의 유세를 마치고 돌아간 그 소진의 모습이었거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일 년 동안 어, 소진도 어, 내가 그렇게 열심히 유세를 했는데 왜 이게 안 먹혔지? 이런 고민을 하지 않았겠어요. 그죠? 그래서 이제 이 고민을 안고 일 년 동안 열공을 해요. 그래서 이제 그 일 년 후 최정마의의 이치를 깨달은 그 일 년 후 다시 유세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처음 만난 왕이 뭐, 누구였냐면 조나라 왕 그 조숙후였어요. 물론 조숙후는 앞에도 이제 만나 처음 만났는데 그때는 그 봉량군이 실세였기 때문에 동생 봉량군이 실세여서 유세를 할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봉량군이 소진을 안 좋아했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두 번째 얼마 있다가 봉량군이 죽자 조숙후를 만나서 이제 적극적인 유세를 하기 시작해요. 그런데 그 소진이 조숙후를 만나서 한 첫 유세 내용이 뭐냐면, 뭐였냐면 대항을 위한 대책이 있습니다. 계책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게 뭐냐면 안민무사, 무용유의 이 네 글자 아, 두 그 사자성어를 이야기하거든요. 안민무사가 뭐냐면 안민, 백성을 편안케 하는데 어, 무사, 아, 백성을 평안하게 한, 하여 여유를 지니게 하는 것. 이게 이제 안민무사고 무용유의는 쓸데없는 일을 벌이지 마라. 이 두 가지 백성을 편안하게 만들고 쓸데없는 일을 안 하는 것. 그러기 위해서 그게 바로 제일 그 좋은 대책이라고, 계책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음, 그래서 이제 이 안민의 근본이 뭐냐 이러면서 뭐, 뭐냐면 가려서 사귀는 것이다. 그러니까 가까이 할 나라가 누구고 멀리 할 나라가 누구인지 잘 보십시오. 그래서 그게 근거해서 당신이 행, 행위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이제 제일 중요한 것은 결국은 이제 백성을 편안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 이게 가장 중요한 취지였어요. 이 그 유세의 취지가. 조숙후는 이 그 소진 유세를 딱 듣고 나서 아, 천하를 보유하고 어떤 제후들을 평안케 하는 길, 이거야말로 소진의 말이 맞다. 이러면서 그때 이 조숙후가 막 손뼉을 치면서 그래 네가 맞아 이러면서 크게 엄청 기뻐했다는 이야기가 적, 적혀 있거든요. 그 정도로 이, 이 기뻐하면서 그 소진의 의견을 따르기로 합니다.
어, 그때 이제 그 당 또 소, 당시에 조숙호가 그 동생 봉양군이 죽고 나서 아직 나이도 어렸는데 어린 나이에 이제 정권을 그때 딱 잡았던 초기였거든요. 근데 정권을 잡고 나서 이제 어떻게 이 정치를 해나갈 것인가를 고민하고 있는 시대, 그 때였어요. 근데 이제 그때 고민하고 있는 때 소, 소진이 이제 그 지점을 정확히 파악한 거죠. 그래서 그걸 가지고 설득을 해내면서 이제 이게 유세가 성공할 수 있었던 이제 이런 어떤 시대적 상황, 그 조나라의 상황도 같이 아마 있었던 것 같아요. 이 두 가지 유세를 통해서 보면 처음에 어, 그러니까 일 년 전에 어, 일 년 전에 한 유세는 대부분 전쟁을 이야기했던 무력으로 어, 네가 그 천하를 짊어져야 된다, 가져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한 반면에 일 년 후는 완전히 관점이 바뀌었잖아요. 그죠? 백성의 안위, 백성을 평화롭게 만드는 거 이런 식으로 완전히 이게 방향이 확 바뀌었어요. 그래서 아니 무슨 공부를 했길래 이렇게 방향이 바뀔 수 있을까 궁금하시죠? 그 도, 도대체 소진이 공부했던 엄부라는 게 대체 어떤 내용을 지니고 있을까? 그래서 이제 근데 실제 이제 이 그 태공의 엄부는 전해지지가 않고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공부를 추측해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저, 제 생각에는 이 소진이 이기고 지는 문제에 대한 그 본질적인 어떤 깨우침 이런 게 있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은 이제 이긴다는 게 무력을 사용해서 저걸 이제 어쨌든 물리쳐서 내가 갖는 게 이기는 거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보통. 그죠? 근데 아마 이게 싸우지 않고 이기는 거, 그러니까 잃지 않고 얻을 수 있다면 이거야말로 진정한 승리가 아닐까, 이런 깨우침이 있었던 게 아닐까라고 스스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소진이 선택한 어떤 합종, 합종이 원래 이제 강대국인 진나라에 맞서서 전쟁이 아닌 어떤 힘의 균형으로 맞설 수 있는 어떤 방법, 탁월한 방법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과정에서 소진이 이 합종이라는 어떤 생각들 이런 걸 할 수 있었던 게 아닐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음, 조숙호를 설득시키고 나서 이제 소진은 다섯 나라를 돌아다니며 유세를 하게 되고, 제후들은 어, 소진의 한 번의 유세에 나라를 들어서 다 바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어, 합종이 이루어지게 되는데, 그 이게 앞에서 소진이 어, 최적마이를 깨치는 순간 이거라면, 이것이라면 모든 제후들을 다 내가 설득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했을 때 이제 그 내용, 그 확신들 이런 게 실현된 어떤 그 마다 그 현장이었어요, 그게. 근데 이제 그 소진은 사실 이제 어떤 지위나 재물을 이라는 그 현실적 필요들을 갖기 위해서 공부를 한 거잖아요. 집중을 한 거잖아요, 그죠? 근데 이 공부를 통해서 이 소진이 어, 어떤 이치의 어떤 깨달음 이런 걸 얻게 되었고, 이것은 그 소진에게 분명히 어떤 부와 명예를 갖다 줬어요. 근데 그뿐 아니고 어, 또 동시에 갖다 준 또 어마어마한 어떤 것이 있었어요. 그게 이제 십오 년 동안 여섯 개국의 백성들이, 아니면 어쩌면 진나라 백성까지 일곱 개국의 백성들에게 평온을 갖다 준 거잖아요. 평온, 평화로움을 갖다 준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시작할 때는 어떤 자신의 어떤 그 부와 명예만 생각했지만, 음, 이런 그 자신의 안위를 위한 어떤 얄팍한 공부가 아닌 하나의 이치를 꿰뚫는 공부, 이 공부가 어떤 힘을 가지고 있는가를 저는 소진의 이 이야기를 통해서 알게 좀 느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대개 이제 공부를 할 때는 뭔가, 어, 뭔가 알겠다, 뭘 알아야 된다, 이런 가벼운 걸로 시작을 하게 되는데, 실제로 공부가 가야 할 어떤 이 그 어떤 지점, 이런 그 시, 이 어떤 이치의 깨침 이런 게 생각은 많이 하지만 어떤 모습인가는 잘 모르는데, 저는 소진을 보면서 어떤 이치를 깨친다는 게 어떤 모습인가 이런 걸 조금 이렇게 알게 되는 어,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소진이 정말 진정한 유세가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었던 사건, 그것은 이제 소진의 죽음이었습니다. 그 소진의 죽음을 보면 소진 그 전국시대 이야기들을 쭉 따라가다 보면 뭐 이렇게 뭔가 사사 사통하는 경우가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소진도 그때 이제 조, 조나라의 그, 아, 연나라, 연나라에서 주로 귀교를 했기 때문에 연나라 여광, 그때 소진이 있을 때 여광이었거든요. 여광의 어머니, 어머니와 사통을 하게 돼요. 근데 여광이 그걸 알았어. 근데 여광은 알면서도 그냥 소진을 계속 잘 대해주거든요. 하지만 이제 정작 소진은 그게 두려운 거야. 자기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래서 이제 여광한테 나를 제 나라로 보내달라. 그럼 제 나라에서 내가 연나라를 위해서 일을 하겠다. 이렇게 이제 제안을 해요. 그럼 이제 이 여광은 음, 오케이 이러면서 이제 제 나라를 보내주고, 물론 이제 약간 그 뭔가 죄를 지은 사람처럼 위장해가지고 보내줘요. 그래서 제 나라에 갔는데 제 나라 왕이 또 그 소진을 되게 좋아하면서 총애를 입게 되거든요. 근데 이제 어느 나라에나 기존에 있던 세력과 그다음에 새로 간 세력들의 갈등도 있게 마련이잖아요, 그죠? 근데 그 나라에 있는 어떤 대신들을 대신들이 되게 이제 총애를 받고 있는 이 문제에 대해서 불쾌했겠죠. 그래서 이제 그, 그 중에 한, 한 사람이 소진을, 예, 뭐냐, 그 사람을 시켜서 소진을 이제 죽이려고 해요. 그런데 그 소진, 근데 소진이 다행스럽게 목숨을 잃지는 않았지만 되게 중상을 입고 거의 이제 죽음에, 어, 죽을 단계에 이르게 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물론 이제 그, 그 하수인은 도망을 갔고, 어, 그때 이제 그 소진이 죽기 직전에 제나라 왕한테 뭐라고 하냐면, 내가 죽으면 나를 거열형에 처하라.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 내가 연나라를 위해서 이 제나라를 혼란스럽게 만들었다고 선포를 해라. 그러면 어, 그 살인범을 잡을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소진이 죽자 제나라 왕 그렇게 해요.
그러니까 당연히 살인범은 어, 자기가 어, 반란, 반란을 일으킨 사람을, 아니, 반역자를 죽였으니까 자기 영웅이잖아. 당연히 자수를 하겠죠. 자수를 하고 나서 이제 그 뭐 제나라 왕은 그 애를 살인자로 죽이면서 소진의 그 원수를 갚아요. 근데 이제 이 과정들을 보면서 저는 조금 좀 다르게 좀 생각되는 게 그 소진의 어떤 소진이 그 상황들을 좀 꿰뚫고 있는, 꿰뚫고 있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 살인범의 어떤 심리 상태나 그 당시의 상황이나 이런 걸 다 꿰뚫고 있으면서 어쩌면 그 장이 소진의 마지막 유세의 장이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을 좀 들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알고 있는 어떤 앎을 마지막 그 이렇게 죽음의 현장, 어, 마지막 죽어가는 속에서도 어, 끝까지 어떤 실현한 어떤 그런 현장이 아니었을까 죽음이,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음, 그래서 어쨌든 그 소진을 공부하면서 저는 어째, 소진의 그 삶을 보면서 저, 저에 대한 생각을 다시 하게 되더라고요. 이런 과정을 쭉 보면서 그 나에게 공부가 뭔지, 어, 그리고 공부를 통해 나는 뭘 하고자 하는지, 그리고 정말 공부가 나에게 절실하긴 한지, 이런 질문들을 스스로 하게 되는 어, 어쨌든 그런 어, 이 공부의 장이었어요. 소진의 공부가.